자동화 설비는 수입품인데다 고가라 그동안은 업그레이드를 잘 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자체의 기술력으로 공장 자동화 설비 성능 개선과 업그레이드 사업을 진행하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네, 대표님 먼저 회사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산업체 각 분야에 뛰어난 기술력과 수많은 현장 경험을 지닌 전문 인력이 모여서 변화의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특히 드라이브 모터 제어, 산업용 컴퓨터 제어 및 통신, 전자기판 수리, 생산 라인과 관련된 수출입 등 각 분야별로 다양한 실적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부분의 공장 설비는 외국에서 들어온 것들이고 수리조차도 우리나라에서 하기 힘든 것이 사실이다. 또한 공장 설비는 매우 고가로 한번 투자가 이루어지면 투자 비용을 회수하는 데까지 꽤 긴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들은 설비 수리 기술과 함께 생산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
이곳에서는 자동화 설비 성능 개선에 대한 사업을 주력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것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는 공정 제어 설비 업그레이드 및 맞춤형 제어 설비 개발, 전자장비 수리, 기술 지원 등 각 분야별로 다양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터 제어 기술, 전자 엔지니어링 기술로 많은 대기업 제조 공장에 국산 기술력을 심어주고 있으며 전자, 제지, 음료, 제과, 물류, 조선 등 약 200개 업체의 생산 공정에 필요한 엔지니어링 작업 및 주문형 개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현재 생산 공정이 IT 기술과 융합되면서 생산성을 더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업 부설 연구소를 중심으로 최고의 엔지니어들과 함께 기업들의 니즈를 파악해 보다 쉽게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상품화 개발에 열정을 불태우고 있다.
사업을 하시면서 중요하게 여기셨던 부분이 있으셨을까요?
공장 설비라는 게 정말 엄청 큰 구조물입니다. 어떤 공정은 500m가 넘는 것도 있죠. 만약 생산 라인 중 한 곳이 멈춘다면 그 전체가 올스톱입니다. 설비 자체가 90% 이상 해외에서 수입이 되어 엔지니어가 오는 사나흘의 시간을 버리게 되는 겁니다. 공장에서 생산 라인이 멈추면 그 부담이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고객사 입장에선 요청하면 언제든지 올 수 있는 사람이 최고였겠죠. 그렇게 조금씩 신뢰를 쌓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검증되지 않은 업체에 선뜻 일을 주기 어렵다. 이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해 선택한 대안이 신뢰 쌓기다. 고객들로부터 요청이 왔을 때 가장 빨리 그리고 언제든 그 일을 처리해온 것이다.
그렇다면 이곳만의 남다른 기술력은 어떤 점인지도 궁금합니다.
사업 초반 빠른 시간 내에 문제점을 파악하여 해결해 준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됐고, 그렇게 인지도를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장마다 다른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데에는 분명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다녔던 현장 경험을 살려서 업체의 업종별 제품의 드라이브, PLC 등 프로토콜을 분석하여 그 회사의 문제점이 발견됐을 때 다른 제품으로 대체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체계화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업종별 맞춤 개발과 더불어 경영지원 자문 등 관련된 컨설팅도 받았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합니다.
기술력을 기본으로 하는 직업 특성상 실력이 지속적으로 발전해야 한다고 믿는 이종승 대표. 이를 위해 회사 내부에서도 계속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대표님만의 경영 철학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점인지 궁금합니다.
저희 기업은 무엇보다 소통을 강조합니다. 대표와 직원이라는 상하관계보다는 함께 가야 하는 공동체라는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회사는 엔지니어링이 바탕이 되는 회사이니만큼 가족보다는 회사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이 주인이 되는 그런 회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최근 기업 경기가 좋지 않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보고 느낀 건 단순히 좋지 않은 수준이 아닙니다. 평소라면 쉼없이 돌아가야 할 생산 라인이 멈춰있는 경우까지 있을 정도니까요. 그게 특정 분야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저희는 앞으로 기술과 신뢰를 바탕으로 24시간 현장 지향 중심의 회사로 거듭나겠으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언제나 대한민국 고객사 여러분들과 함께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